안녕하세요, 노영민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레시피는 다크 비어 소스를 곁들인 그릴 스테이크입니다. 먼저 준비된 재료로서 미국산 알목심, 계절야채, beef stock, 메이플 시럽, dark beer, 버터, blanch한 로즈마리, 레몬주스 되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재료로서 일정 농도로 졸여진 beef stock에 350ml의 흑맥주를 5분의 1 가량으로 졸여줍니다. 졸여진 흑맥주에 졸여진 beef stock을 넣어주고 여기에 메이플 시럽을 넣어줍니다. Compound 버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섞인 버터에 로즈마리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레몬주스, 후추 적당량을 넣어줍니다. Compound 버터를 랩에 감아 성형하겠습니다. 이것이 냉장고에서 1시간 이상 굳힌 compound 버터입니다. 이제 스테이크를 굽기 전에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크기 때문에 간을 할 때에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충분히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고기를 굽겠습니다. 고기를 굽는 동안 밑간이 된 야채도 함께 굽겠습니다. 고기를 굽는 시간은 medium rare 기준으로 보았을 때 각 면마다 2분씩 총 8분 되겠습니다. 스테이크에 함께 곁들일 감자를 튀기도록 하겠습니다. 잘 구워진 스테이크와 야채를 담겠습니다. 적당한 두께로 자른 compound 버터를 올려준 후에 소스를 뿌려주겠습니다. 다크 비어 소스를 곁들인 그릴 스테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